응? 누가 울어? 흰둥아, 누가 울어? 누가 울었어? 아, 쟤. 흰둥아, 라일락 봐? 꽃 봐? 흰둥아, 꽃 봐? 헤헤, 꽃 보는 거야? 와, 꽃 이쁘다. 흰둥, 일로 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흰둥. 아이고, 이뻐라. 야, 우리 흰둥이 엄마 말 어떻게 이렇게 잘 듣지? 응? 흰둥, 일로 와. 어, 빨리 와. 어, 벌써 왔어? 아이고, 빨리 달려왔네, 우리 흰둥이. 흰둥아, 흰둥, 흰둥. 아이고, 아이고, 벌써 왔어? 아유, 흰둥. 헤헤헤, 아이고, 이뻐라. 엄마가 불러서 얼른 달려왔어요. 응? 흰둥아, 흰둥. 헤헤, 흰둥아, 뭐 먹었어? 먹고 있었어? 몰라. 음, 맞죠? 아이고, 이뻐라. <laughs> 흰둥, 흰둥이 왔어? 아이고, 이뻐라. 응? 왜 불렀냐고? 응? 왜 불렀냐고? 맛있는 거 줄까? 아이고. 흰둥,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이고, 우리 흰둥이. 흰둥아, 흰둥아, 일로 와. 여기 있잖아, 엄마. 흰둥아, 엄마 여기 있잖아. <laughs> 깜짝 놀랐어? 일로 와.
야, 야, 손으로 탁탁 잡고 우리 흰둥이 잘한다. <laughs> 야, 흰둥 하나 다, 따로 사줄게. 혼자 더 잘 논다, 야. 흰둥아, 흰둥아. 야, 진짜 어쩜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 응? 두 달도 안 돼서 완전히 다 망가뜨렸네. 이 나무만 빼고 버려야 되겠다, 엄마가. 응?
흰둥아, 너 키스, 너 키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아이고, 엄마 배 위에 척 올라와가지고 이제는, 응? 어쩔겨, 어쩔겨. 이게 좋아? 응? 엄마 이렇게 좋아? <laughs> 예.
흰둥아, 엄마 일해야 되는데. 어, 엄마 편집해야지 저거 올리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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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알았어. 흰둥이, 여기 보자. 이뻐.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흰둥이. 세상에. 우리 흰둥이. 와우. 우리 흰둥이 최고. 응? 우리 흰둥이 진짜 발톱도 잘 깎는다. 응? 와우. 와, 우리 흰둥이 여기 깎아볼까? 와. 와. 세상에. 아, 우리 흰둥이 너무 이쁘다. 세상에. 응? 우리 흰둥이 목욕도 잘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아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흰둥이 너무 이쁘지? 아이고, 이뻐. 여기도 해보자. 아, 이쁘다. 우리 흰둥이. 아, 이쁘다. 응? 아, 이쁘다. 우리 흰둥이. 흰둥아. 까꿍. 어머, 세상에. 흰둥. 응? 우리 흰둥이 어디 갔지? 세상에. 이렇게 길었어? 와, 너무 잘했다. 와, 우리 흰둥이 세상에 너무 착하다. 응? 우리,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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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뻐. 아유, 이뻐. 이쪽에 발톱 하나 더 깎으면 되지. 응? 와. 어, 어이구, 잘하네, 우리 흰둥이. 어, 그랬어? 알았어. 어? 두 개만 더 깎으면 되는데? 두 개만? 아, 이뻐라, 우리 흰둥이. 어, 그렇게 싫었어? 알았어, 미안해. 어.
흰둥, 흰둥 이거 뭐야? 응? 이게 뭐야? 네가 강아지야? 응? 이게 뭐야? 와, 진짜. 뭐지? 어우.